아멘. 네, 할렐루야. 오늘은 요한계시록 21장 1절에서 4절까지 말씀 우리가 <clears throat> 교독을 했는데, 요한계시록 21장은 뭐 여러분들이 다 아시다시피 어린 양의 아내 새 예루살렘 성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어요. 뭐 10절 이하에 쭉 말씀하시면서 온갖 보석이 또 황금성으로 뭐 이렇게 지금 되어져 있는 것처럼 말씀을 하고 있는데, 실제 하늘나라에 뭐 이런 보석성이나 황금성이 있는 것은 아니죠. 그렇죠? 세상에 가장 귀한 것으로 표현을 해 놓으신 것은 하늘나라에서 그만큼 귀하고 그 영광이 찬란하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누가? 어린 양의 아내 그리스도의 신부가. 이 어린 양의 아내 그리스도의 신부가 곧 새 예루살렘 성인데 이러하다 하면서 이것이 19장서부터 계속 어린 양의 아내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어린 양의 아내가 19장에 이제 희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었고 주님이 오시는데 백마를 타고 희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은 자들이 뒤따른다. 그리고 20장에 가면은 예수의 증거와 하나님의 말씀이라여 목대임 받은 자들이 있는데 그들이 첫째 부활의 영광을 입는다. 그리고 그들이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한다는 것은 머리에서 발끝까지 흰 옷으로 입혀주셨다 이겁니다. 결론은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한다는 것은 그것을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첫째 부활의 영광을 입는 이 성도들이 곧 누구라는 얘기? 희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은 어린 양의 아내들이라는 얘기고, 결국은 그것이 21장에 와서 이제 새 예루살렘 성이요, 그 성이 뭐 성곽이 12문이고 뭐 12기초석이고 그 성은 정금성이고 맑은 유리 같더라 뭐 등등 하면서 쭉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19장에서부터 지금 하나님의 말씀의 초점이 어디냐? 어린 양의 아내 새 예루살렘 성이다 이겁니다. 지금 19장, 20장, 21장이 계속해서 지금 그것만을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이제 21장은 완전히 하나님 나라에 대한 거예요. 20장에서는 천년왕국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있고, 천년왕국과 천년왕국이 끝난 뒤에 백보좌의 심판, 흰 보좌의 심판을 말씀하시고 있고, 21장에서는 이제 완전히 이제 하나님의 나라예요. 이제 백보좌 심판으로 이 물질 세계는 다 사라지고 없어요. 그렇죠? 20장 11절을 보면 또 내가 크고 흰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자를 보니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데가 없더라, 간데 없더라 라는 것은 물질 세계가 완전히 다 사라졌다는 뜻인 겁니다. 땅과 하늘이 다 사라진 거예요. 물질계가 다 사라지고 백보좌, 흰 보좌의 심판을 거쳐가지고 이제 영원 무궁의 세계로 들어가고 있음을 말하는 거예요. 지금 그런 다음에 21장이거든요. 그런 다음에 21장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21장은 온전히 하나님 나라를 지금 설명하고 있다 이겁니다. 하나님의 나라. 근데 하나님의 나라를 설명하는데 1절에 뭐예요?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그런데 이제 21장에 와가지고 지금 백보좌의 심판도 지나가고 땅과 하늘이 간데가 없더라 하면서 물질 세계가 다 사라진 이후인데 또 새 하늘 새 땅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에 하늘과 땅이 또 있다는 말씀인가? 하나님의 나라는 물질계와가 다른 거예요. 거기는 하늘과 땅이 있는 것이 아니다 이겁니다. 지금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되셔요? 이게 잘 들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여기가 다 헷갈리는 거예요. 19장에서 어린 양의 아내를 말씀을 하시고 20장에 와서 그들이 첫째 부활의 영광을 입는 자라는 것을 말씀을 하시고 그리고 천년 왕국이 지나가요. 천년 왕국 끝에 마귀가 사탄이 무저갱에서 잠깐 풀려났다가 미혹의 역사를 하고 그리고서는 이제 완전히 지옥으로 들어가서 마귀도 없어져요. 마귀도 지옥에 들어가서 영원히 나오지 못하고 사망과 음부도 없어지고 그리고 땅과 바다도 간데가 없더라. 땅과 하늘도 간데가 없더라. 그 앞에서 피하여 간데가 없더라. 그래서 물질 세계도 완전히 다 사라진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모든 구원의 역사가 다 끝났다 이겁니다. 천년왕국까지 다 끝난 거예요. 첫째 부활한 성도들에게 상급적으로 천년 동안 열매 맺게 하시는 역사도 다 끝난 거예요. 이게 모든 구원의 역사가 완전히 오메가가 된 거예요. 종결된 거예요. 그리고 나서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 거예요. 지금 이제 흰 보좌의 심판을 거쳐가지고 영원 무궁 세계로 들어갔다는 거예요. 그러면 영원 무궁 세계에 들어갔는데 거기에 새 하늘과 새 땅이 있다. 근데 바다는 온데간데 없더라. 그러면 하나님 나라에 땅과 바다가, 하늘이 있고 땅과 하늘이 있고 바다는 없는 그러한 곳이냐? 하나님의 나라는 그런 물질 세계와 같이 땅과 하늘이 있고 바다가 없는 이러한 세계가 아니다 이겁니다. 그러면 땅과 하늘이 뭘 말하느냐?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은 사라지고 새 하늘과 새 땅이 있다라는 것이 뭘 말하느냐? 이것을 지금 우리가 알아야 된다 이겁니다.
하나님 나라는 물질 세계가 아니라는 말씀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새 하늘과 새 땅이라는 것은 무엇을 말하느냐? 새 땅이라는 것은 우선 그 이전에도 땅이 우리의 육체를 땅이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새 땅이라는 것은 부활체를 입은 것을 말하는 거예요. 부활체다 이겁니다. 부활체. 처음 땅은 혈육의 몸을 입고 있는 것이 처음 땅이에요. 이제 여기서의 처음 땅. 물론 이제 이 천년 왕국도 새 하늘 새 땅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천년 왕국은 그 새 하늘 새 땅이 이 지상에서의 새 하늘 새 땅이에요. 그때는 바다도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는 지상에 있는 물질 세계가 아니라는 말씀이에요. 거기에서의 새 하늘 새 땅이라는 것은 다른 의미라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라는 의미도 이전에 있던 모든 이 물질 세계의 땅을, 하늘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새 하늘 새 땅이 지금 물질 세계의 이 하나님 나라에서 땅과 하늘을 말하는 것이 아닌 것처럼, 그것이 아닌 것처럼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은 뭘 말하는가? 그것은 처음 땅은 우리의 몸을 말하는 것이고 새 땅은 신령한 부활의 몸을 입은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럼 처음 하늘은 처음 땅으로서, 즉 혈육의 몸을 입고 심령 속에 이루어진 하나님의 나라를 말하는 것이고, 새 하늘은 하나님의 영광을 입고 있는 신령한 부활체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즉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은 혈육의 몸을 입고 소망 가운데, 하늘 소망 가운데 믿음으로 누리던 때를 말하는 것이고, 이제는 그 모든 구원의 세계가 다 끝났단 말이에요. 완전히 종결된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 하늘 처음 땅은 완전히 다 사라진 거예요. 처음 하늘 처음 땅은 지금 오늘날도 지금 존재를 하고 있어요. 혈육의 몸을 입고 존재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이것은 천년 왕국 때까지 이어지는 거예요. 천년 왕국 때까지도 혈육의 몸을 입은 하나님의 백성들도 있고 열매를 맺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은 천년 왕국의 때까지 있다가 이제는 완전히 사라졌다 이겁니다. 영원 무궁 세계에서. 그리고는 새 하늘 새 땅이라는 것은 신령한 부활체를 입고, 부활의 몸을 입고 하늘나라의 영광을 입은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하늘나라의 영광의 상태를 입은 거예요. 그것이 새 하늘과 새 땅이다 이겁니다. 즉 하나님 나라에서의 이 물질계를 말하는 것이 아니다 이겁니다. 그러면 새 하늘과 새 땅이라는 것은 신령한 몸을 입고 하나님의 영광을 입은 이 땅에서는 하늘나라의 소망을 가지고서 믿음으로 살고 심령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졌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가 그대로 내게 임한 거예요. 그냥 하나님의 영광을 함께 입고 있다, 이 뜻인 겁니다. 그것이 새 하늘 새 땅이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거기에는 뭐가 없어요? 바다가 없는 거예요. 바다는 어떤 바다? 태평양 바다나 인도양 바다를 말하는 것이 아니란 말씀이에요. 이것은 마태복음 13장 47절 이하에 의인 중 악인이 있던 바다. 그래서 자기의 의를 행하거나 세속적인 신앙으로 변질되거나 인본적인 신앙으로 변질된 악인들이 있는 악한 영들이 다스리는 곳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죄의 속성을 계속해서 살아나게 하고 유발시켜가지고 죄 가운데 빠지게 하는 역사가 다시는 있지 않더라, 이런 의미인 겁니다. 이제 신령한 몸은 원죄의 몸을 입고 있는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원죄의 몸이 없고 이제는 온전히 신령한 몸을 입고 이제 하나님의 영광을 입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바다가 있지 않더라, 이런 뜻인 겁니다. 실제 태평양 바다 또는 대서양 바다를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악한 영이 역사하는 그러한 역사에 휘말려서 계속 죄 가운데, 죄악 가운데 죄악을 물마시며 사는 그와 같은 모습들은 다시는 있지 않다 이겁니다. 하나님 나라, 왜? 마귀도 이미 이제 저기 지옥에 다 심판 가운데 떨어졌잖아요. 악한 영들도 다 그쪽으로 갔잖아요. 그렇게 이제 미혹의 역사가 전혀 없고 미혹 땅에서 실족할 일도 없는 거예요. 원죄의 그런 그 거역의 씨가 우리 안에 남아있지 아니하다 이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새 예루살렘 성을 이제 2절에 보이잖아요. 그렇죠? 이제 새 하늘 새 땅, 처음 하늘 처음 땅이 뭔지 확실하게 이해가 됐어요? 그런 다음에 2절 또 내가 보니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이제 그런데 이제 문제는 여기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 신령한 몸을 입고 하나님의 영광을 입은 상태, 지금 영원 무궁 상태에 지금 들어가 있는데, 그런데 지금 하늘에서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또 내려와요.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내려오는데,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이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은 뭐예요? 이건 어린 양이 안에 그리스도의 신부란 말이에요. 그 안에는 성전이 없어요. 이 성전이 없죠, 그죠? 22절 성 안에 성전을 내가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라. 성전이십니다. 그러니까 새 예루살렘 성은 그 누구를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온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이 그대로 지금 내려오고 있다, 이 뜻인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그대로 내려오는데 그게 누구라는 얘기? 어린 양의 아내라는 얘기예요. 어린 양의 아내 그리스도의 신부가 어린 양과 함께 같이 내려오고 있는 모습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온다, 이 뜻인 겁니다. 그러면은 1절과 2절을 이제 연결시켜서 생각을 하면은, 지금은 이제 각각을 이야기한 거고, 연결시켜서 생각하면은 하나님의 나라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영광을 입고 하나님이 계신 곳이잖아요. 근데 거기에서 또 하늘이 내려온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것은 문맥상에 문맥상이 맞지가 아니하다 이겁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지금 이미 이루어져 있잖아요. 그렇죠? 새 하늘 새 땅은 이미 신령한 몸을 입고 하나님의 영광을 입고 있는 상태인데, 거기에 또 내가 보면 또 새 예루살렘이 또 하나님께로부터 또 하나님이 또 내려오고 계신다라는 뜻이 되는데, 그것은 문맥상에 맞지가 아니하는 거예요. 그러면 1절에 있는 새 하늘 새 땅은 곧 누구를 말하느냐? 그것은 곧 새 예루살렘 성을 의미한다, 이 뜻인 겁니다. 새 예루살렘 성을 말하는 거예요. 새 예루살렘 성이 지금 새 하늘 새 땅으로 사도 요한에게 보이고, 아울러서 그것이 새 예루살렘 성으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입고 그리스도와 함께 같이 오고 있다, 이 뜻인 겁니다. 1절은 총체적인 하나님의 나라를 말하고 있고, 2절은 그 가운데 하나님, 이 새 예루살렘 성이 내려온다, 이런 의미가 아니에요. 그러면은 하늘에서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하나님이 계시는데 거기에 또 하나님이 또 임하신다라는 이러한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그런 뜻이 아니라, 새 하늘과 새 땅도 곧 예루살렘이고 새 예루살렘이고, 그 새 예루살렘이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가 지금 어디 계세요? 하나님의 보좌에 계신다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와 함께 새 예루살렘 성인 어린 양의 아내 그리스도의 신부가 같이 지금 오고 있음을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같이 오고 있다 이겁니다. 그것을 내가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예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그 결혼식을 일륜지 대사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신부가 가장 아름다울 때가 이제 결혼할 때인 거예요. 그리고 이제 온갖 이제 치장도 하고 뭐 여러 가지 하고 뭐 집안 살림도 이제 신혼방도 꾸며놓고 마치 그와 같다 이겁니다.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누가? 새 예루살렘 성이 그러하다 이겁니다. 어린 양의 아내 그리스도의 신부가 그러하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어린 양의 아내 그리스도의 신부가 이 새 예루살렘 성으로 단장되어진 모습이 그러하다는데, 실제 그러면 이와 같이 지금 그 뒤에 나오는 이와 같은 모습들을 이런 어떤 물질적인 것을 말하느냐? 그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영적으로 단장되어져 있음이 그러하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신부가 영적으로 단장되어져 있다라는 것이, 그 영적으로 단장되어져 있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의 모습과 같다는 뜻이에요. 같다는 뜻이거든요. 그는 결론부터 얘기하면 예수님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인하여 목배임을 받았다는 뜻인 겁니다. 예수님이 죽기까지 아버지의 뜻을 이루신 거거든요. 그와 똑같이 신부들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 목배임을 받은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어느 날 갑자기 예수의 증거와 하나님의 말씀을 인하여 과연 순교를 할 수가 있느냐 하는 겁니다. 그것은 절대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만약에 앞으로 장차 이제 환난 날이 다가오게 되어지면은 예수의 증거와 물론 하나님의 말씀을 인하여 순교하는 성도들이 이제 많이 있겠죠. 많이 있는데 오늘날과 같이 그냥 일반적으로 신앙생활을 쭉 하다가 그날 가가지고 아, 저놈이 적그리스도다 하고서 그냥 외치는 소리 듣고 그날 갑자기 순교를 할 수가 있느냐? 그거는 불가능한 거예요. 육신적인 고통이나 또는 그런 환난이나 핍박의 극한 상황에 이르게 되어지면은 육으로 살던 자들은 다 배도하고 떠나버리는 거다 이겁니다. 그거는 이미 뭐 성경에서 누누이 강조하고 베드로를 통해서도 우리에게 직접 보여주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신부가 되었다, 어린 양의 아내가 되었다, 예수의 증거와 하나님의 말씀을 인하여 목배임을 받았다라는 것은 이미 그 이전에 많은 신앙의 연단과 훈련을 통해 가지고 순교의 신앙에 이미 서 있어야만 순교를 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러면 순교의 신앙에 이르기까지 그 많은 시간과 그 과정들을 통해 가지고 믿음의 열매들이 쭉 맺혀져 있는 것이지, 그 믿음의 열매들이 하나도 없이 어느 날 갑자기 순교를 할 수 있느냐? 그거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인 거예요. 그러니까 내 아들은 어디에서 불러요? 애굽에서 부르는 거예요. 애굽을 통해서 그냥 그 종살이를 하고 그냥 거기에서 많은 핍박과 환난을 겪고 그와 같은 과정을 통해서 그들을 갖다가 애굽에서 부른다 이겁니다. 내 아들은 애굽에서 불렀다 함을 이루려 함이라. 애굽을 통해서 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굽이 신명기 4장 20절에 그것이 쇠풀무다 이겁니다. 미츠라임, 아주 연단하는 곳, 그냥 하나님께서 쇠풀무같이 단련하는 곳, 하나님께서 필요한 연장을 만드는 곳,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그와 같은 과정들을 통해서 신부의 신앙에 서는 거예요. 신부의 신앙에 서기까지 수많은 시간 동안을 로마서 8장 38절 말씀처럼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케 되며 도살할 양처럼 여김을 받았나이다 하는 과정이 계속해서 이어지다가 그러다가 환난을 통해서 순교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도살할 양처럼 여김을 받는 그 많은 과정들이 전부 다 믿음으로 열매가 맺혀지는 것이고, 그 믿음의 열매들이 그것으로 인해서 어린 양의 아내 새 예루살렘 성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와 같은 믿음의 열매들이 신부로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이런 뜻인 겁니다. 그것이 신부가 단장을 한 것이에요. 더 설명을 안 드려도 되겠죠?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는 것은 신부로서 어린 양의 생명책에 녹명이 되기까지 또 그 이후의 과정을 통해서도 그와 같이 믿음으로 순교의 열매가 맺혀졌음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산 제사로 산 제물이 되어 드려졌던 많은 믿음의 열매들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열매가 단장한 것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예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가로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거하시리니. 우선 하나님의 장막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인데 하나님의 집이 하늘나라에 따로 있는 것이 아니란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성전을 말하는 것이고 그것은 새 예루살렘 성을 자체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와 같은 영광이 신부들에게 함께하고 있다 이겁니다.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그대로 입고 있음을 말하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거하신다 이런 뜻인 겁니다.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거하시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새 예루살렘 성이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신부 어린 양의 아내다 이겁니다. 우리가 세상에서도 결혼을 하면은 부부 일심동체다, 하나가 된다. 남편 것이 내 것이고 아내 것이 내 것이고 다 서로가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와 같이 그리스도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이 신부의 영광으로 함께, 신부가 그 영광에 함께 누리게 되어지고 참여하게 되어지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거하시니. 그러니까 이것이 결국은 이제 장막절의 실상인 거예요. 장막절, 초막절, 이 수장절. 수장절이 뭐라고 그랬지? 모든 추수할 곡식들을 다 거두어서 창고에 드린 후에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것이 수장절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는 것이 그것들 의미인 것이고, 장막절, 초막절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 땅에서의 초막절은 하나님이 임마누엘 하신 것을 말하는 것이고, 여기서의 이제 그 초막절의 실상이 이제 지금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임마누엘 하는 거하고는 전혀 다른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함께 누리는 자가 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거하시리니 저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저희와 함께 계셔서, 이제 이 말씀이 모두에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지금 그리스도의 신부 어린 양의 아내 새 예루살렘 성에게 해당되는 말씀인 거예요. 그렇죠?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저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저희와 함께 계시다라는 말씀의 뜻에 부합된 신앙이 아니에요. 이 사람들만, 이들만, 이 성도들만, 즉 새 예루살렘 성만 이 말씀에 합당한 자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이 어디에 있어요? 히브리서 8장 10절에 있는 거예요. 내 법을 저희 생각에 두고 저희 마음에 기록하리라. 그날 이후에. 그러면 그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신다. 하나님의 법을 그 생각에 두고, 그리고 내가 저희 하나님이 되고 저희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거든요. 그 말씀의 결론이 여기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의 말씀, 주님의 뜻, 아버지의 뜻이 우리 마음에 새겨지고 그 뜻을 갖다가 늘 생각나게 하시는 그 본질이 뭐예요? 요한복음 2장에 있는 갈릴리 가나의 혼인잔치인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처음 표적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고, 모든 성경의 결론이 뭐예요? 어린 양의 아내예요. 어린 양의 혼인잔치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즉 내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저희는 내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저희와 함께 계시다라는 이 말씀이 추구하는 궁극적인 본질은, 그 목적은 어린 양의 혼인잔치다 이겁니다. 어린 양의 혼인잔치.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다. 참된 하나님의 백성이 그들이다 이겁니다. 그리고 나는 저들의 하나님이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히브리서 11장에 쭉 말씀하시면서 아브라함이 종목적으로 바라봤던 게 뭐다? 한 성을 바라보고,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을 위해서 한 성을 예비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 성이 뭐예요? 이 새 예루살렘 성인 것이죠. 그것은 어린 양이 아니요 그리스도의 신부에 해당이 되어지는 겁니다. 4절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시매, 누구에게 누구의 눈물을 씻기시? 어린 양의 아내 새 예루살렘 성이 된 자들의 그 눈물을 다 그 자리에서 씻기신다는 것은 그들이 그에 대한 합당한 보상을 다 받았다 이겁니다. 이 땅에서 흘린 모든 눈물의 보상을 다 받았다는 얘기예요. 무엇으로 인해서? 이 영광으로 인해가지고, 이 영광으로 인해서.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다 그리스도의 신부라고 그러면서 다 자신들은 좁은 길로 가고 있다고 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해요. 그러나 참된 좁은 길이요 참된 생명의 길은 그러한 길이 아닌 거예요. 그 길로 가는 자가 성경에서 뭐라고 해요? 아주 적다 이거예요. 아주 희귀한 거예요. 진짜 주님의 길을 쫓아서 주님이 걸어가셨던 그 길을 그 믿음으로 가는 자들은 정말 세상에 그렇게 많지가 아니하는 거예요. 그렇게 그들은 이 땅에 걸어가면서 주님이 유대인들한테 핍박당하고 제자들이 그러하고 주님이 죽임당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들로부터 배척당하고 외면당하고 조롱당하고 핍박당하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끊임없이 진리의 말씀을 그들에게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을 긍휼히 여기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들을 사랑하며 복음과 진리를 그들에게 전하고 있다 이겁니다. 그게 전하면은 육에 속한 자들은 어떻게 다 한 방에 대적하고 핍박하고 조롱하거나 아니면 왕따시키거나 이와 같은 일을 하니까 늘 그것으로 인해서 애통해 하는 거예요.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기도 하고 또 자신들의 그러한 모습들을 바라보면서도 눈물을 흘리기도 하는데 그것을 다 씻겨주신다. 보상을 다 해주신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14만 4천의 종들이 하늘나라에서 새 노래를 부르잖아요. 그 새 노래라는 게 뭐예요? 이 땅에서 받았던 많은 핍박과 환난과 조롱과 수치와 멸시와 천대 같은 것이 오히려 그것이 우리에게 상급과 영광이 되어지니까 그것으로 인해서 하늘나라에서 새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그러니 로마서 8장 18절에 말씀하고 있잖아요. 현재의 고난은 장차 나타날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가 없도다 이겁니다. 이 땅에서 아무리 큰 고난을 받았다 할지라도 하늘나라에서 누리게 되어질 영광에 비한다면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다 이거예요. 더군다나 이 땅에서는 길어봐야 7, 80년 사는 인생이고 그 가운데 잠깐의 기간 동안 고통을 당하고 어려움을 겪는 거예요. 그러나 하늘나라에서는 어때요? 영원한 영광을 누리는 거예요. 그것도 아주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어마어마한 은혜를 입고 그 영광을 누릴 수 있게 되어지니까 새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된다? 모든 눈물을 다 씻기신다. 다시는 사망이 없고 마귀가 지옥에 던져졌죠. 이제 다시는 나오지 못하는 거예요. 사망으로 역사하는 모든 것이 없어요. 바다가 있지 않단 말이에요. 거역의 씨가 있는 육체를 입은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망으로 역사하는 일이 다시는 없고 하늘나라에서는 애통해 하는 것도 없어요. 하나님의 완전한 공의가 딱 펼쳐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진리를 증거하고 진리의 길을 믿음의 길을 가는데 그것으로 인해서 고통당하고 핍박당하고 환난 겪을 일이 하늘나라에서 아예 없다 이겁니다. 기쁨의 나라만 되는 거예요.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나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라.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가고 다시는 이 땅에서의 고통당하던 그것도 기억조차 나지 아니한다. 이사야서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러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제는 곧 이루어질 때가 가까워져 오고 있는 거예요. 말세의 말이죠. 주의 재림의 때가 아주 임박한 이 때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잖아요. 무화과 나무의 비유가 이미 성취됐단 말씀이에요. 그리고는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낫게 하다가 제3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하신 그 3일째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어요. 그리고 이틀 후에 이스라엘을 다시 찢었던 그들을 다시 살리시고 제3일에 완전하여지리라 하신 그 날도, 내 앞에서 서리라 하신 그 날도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주님의 재림의 때가 아주 임박하고 주님의 재림을 통해서 이와 같은 나라가 이제 곧 이루어질 때가 되어져 간다 이겁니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살아야 할 이 표대가, 우리가 바라봐야 할 표대가 무엇이냐 너무나 명확한 거예요. 세상에 잡다한 것들이나 또 뭐 이런 것들로 이제 마귀는 어찌하든지 우리를 미혹하려고 여러 가지의 그냥 방법을 쓰지만은 그런 것에 우리가 눈길을 돌리고 그런 것에 조롱거리 당하기에는 시간이 너무 부족하다 이겁니다. 오직 전심전력으로 어린 양의 생명책의 녹명이 되어야 될 것이고, 이제 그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아홉 가지 채워서 이제 하나님의 때에, 환난의 때에 예언의 원서를 가지고 증거할 수 있는 그와 같은 자리에까지 이를 수 있는 자가 되어야 된다 이겁니다. 오늘 계시록 21장 1절에서 4절까지 말씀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말씀이에요. 그러면서 그러니 새하늘과 새 땅이라는 것은 물질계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신령한 몸을 입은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입은 상태를 말하는 것이다. 그것은 곧 새 예루살렘성을 의미하는 것이다. 그리고는 그것은 하나님의 장막이 함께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누리는 자가 된다. 그러니까 이 여기에 참여하는 자들이 참으로 복이 있다. 계시록 18장 19장에 말씀하고 있어요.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하는 자들이 참으로 복이 있다. 성경의 결론이 어디예요? 요한계시록. 요한계시록에서 그것이 참으로 복이 있다는 것은 성경 전체에서 이 복이 가장 큰 복이라는 뜻인 겁니다. 그렇게 되어지면 그때는 이 땅에서 고생했던 많은 고통이나 애곡하는 것이나 뭐 눈물이 흘렸던 것이나 이것을 다 그냥 하나님께서 그냥 몇 배로 갚아주시는 거예요. 다시는 기억조차 나지 아니하는 그와 같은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광을 누리면서 기뻐하며 찬송하며 살게 되어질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